11장까지는 고린도 교회의 여러 가지 문제들 중에 당파로 인한 분쟁, 성적인 부도덕, 결혼과 이혼, 우상의 제물, 그리고 예배의 태도, 성만찬 남용에 관한 문제들을 다루었습니다. 이제 12장부터 14장까지는 영적 은사의 본질과 영적 은사를 공중 예배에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교훈하고 있습니다. 영적 은사는 교회 안에서 자발적이고도 기쁘게 사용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은사를 주셨고 그 주신 은사를 숨겨두지 말고 적절하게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은사 활용에 있어서 두 가지 극단적인 태도를 조심해야 합니다. 하나는 너무 사용하지 않는 태도, 다른 하나는 남용하는 태도입니다. 은사를 너무 활용하지 않으면 교회 공동체가 유기적으로 움직여지지 않는 장애를 입은 공동체가 되기 쉽고, 또 은사를 너무 남용하게 되면 방종의 태도가 되어서 이로 인해 이기심과 불일치가 조장이 됩니다. 고린도 교회는 너무 남용해서 방종에 가까웠고 공동체의 유익보다는 이기적인 욕망을 채우려는 도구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회 공동체가 하나 되지 못하였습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회의 이런 좋지 못한 은사 활용에 대해서 신앙적인 정립을 해주고 있습니다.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첫째, 성령의 은사는 따라합니다. 선물이다. 성령의 은사는 뭐라고요? 선물. 고린도전서 12장 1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신령한 것, 이 신령한 것은 성령께서 주신 선물에 대하여 말을 하면서 그들이 성령의 은사를 올바로 알아야 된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은사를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올바로 알고 사용하는 것은 더 중요합니다. 우리 개역 개정판 성경에서는 신령한 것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지만 헬라어 원문 번역 성경에는 영적인 선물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성령의 은사는 하나님께서 주신 영적인 선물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성령의 은사는 하나님께서 주신 영적인 선물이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성령의 은사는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영적인 선물이에요. 고린도전서 12장 2절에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갔느니라. 이 말의 뜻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방인으로 있을 때, 즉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 때는 말도 못하는 우상에게 이리저리 끌려다니고 정신없이 휩쓸렸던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신앙 안에 들어오기 전에는 우상에게 끌려다녔던 것처럼 이제 신앙 안에 들어온 자의 삶의 태도가 어떠해야 되는지를 3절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성령을 받아서 말하는 사람은 그 입술의 말에 예수는 저주받을 사람이다 라고 욕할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 받은 사람은 그 입으로 예수가 저주받은 분이다 말할 수 없어요. 그리고 성령의 인도를 받지 않고서는 그 어느 누구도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오직 성령의 사람만이 성령을 통해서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교회를 오랫동안 다녀도 직분을 받았어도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하지 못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지 못한 사람입니다. 교회 오래 다닌 것으로 성령의 사람이 되었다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직분 받았기에 나는 성령의 사람이 되었거니 오해해서도 안 됩니다. 성령의 사람은 분명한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왜냐하면 성령이 아니고서는 그 고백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내 인간적인 지식 가지고 의지 가지고 고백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라고 하는 이 고백은 구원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증거입니다. 그 사람이 구원을 받았는지 여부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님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여부를 보고 구원을 받았는지 받지 않았는지 판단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한 사람은 그가 누구든지 간에 다 구원함을 받은 성령의 사람입니다. 빌립보서 2장 11절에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누구든지 간에 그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님입니다 라고 시인을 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 그 말은 그 사람이 구원함이 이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할 수 있는 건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무리 똑똑하다고 되는 것도 아니에요. 성령이 그 안에 들어오실 때 성령 받은 사람이 그 마음의 고백을 통해서 입술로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로마서 10장 9절을 한번 찾아보십시오. 로마서 10장 9절, 신약성경 252쪽 로마서 10장 9절 말씀 252쪽입니다. 로마서 10장 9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자, 여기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입으로 예수를 주님이다 라고 시인을 하고 또 그 주님이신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마음에 믿었을 때 구원이 그 사람에게 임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님이라고 고백을 하여서 구원함을 받은 사람은, 그래서 내가 이 구원함을 받은 것이 내 노력이나 내 의로 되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어느 누구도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자랑하지를 못합니다. 내 자랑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내가 무언가를 열심히 해가지고 성취를 하면 그건 자랑할 만한 거예요. 그런데 구원이라고 하는 건 내가 뭘 해가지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구원은 오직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사실을 성령을 통해서 믿고 시인을 하기만 하면 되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자랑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에베소서 2장 8절 9절이 이렇게 말씀하죠. 한번 찾아보십시오. 에베소서 2장 8절 9절 말씀, 신약성경 310쪽 에베소서 2장 8절 9절입니다. 신약성경 310쪽 에베소서 2장 8절 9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우리는 이 구원을 자랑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내가 이룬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죽으셨어요. 그 사실 하나만 믿고 고백을 하면 우리는 구원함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행위로 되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자랑할 수 없어요. 성령의 은사, 그 성령이 아니고서는 어느 누구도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 없어요. 그래서 성령은 하나님께서, 성령의 은사는 하나님께서 믿는 사람에게 주신 은혜로 주신 뭐다? 선물. 선물이에요. 선물이라는 게 뭐예요? 그냥 감사합니다 하고 받으면 되는 거예요. 하나 그거 필요 없어. 요즘은 당돌해요. 애들도 선물 주면 아, 나 그거 있는데 안 받는다 그래요. 선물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이 마음을 담아 준 것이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하고 받으면 되는 거예요. 둘째, 성령의 은사는 따라합니다. 다양하다. 성령의 은사는 어떤다고요? 다양하다라는 거예요. 성령의 은사가 몇 가지로 나오는지 오늘 본문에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8절부터 10절입니다. 성령의 은사를 한번 몇 가지로 나오는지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 본문이 성령의 은사를 전부 다 설명하는 것은 아니지만 대표적인 성령의 은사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8절부터 10절 시작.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여기에 보면 지혜의 은사, 지식의 은사, 믿음의 은사, 병 고치는 은사, 능력의 은사, 예언의 은사, 영적 분별의 은사, 방언의 은사, 또 그 방언 통역의 은사가 나오고 있죠. 아, 이거 성경에 무슨 은사가 9개밖에 없어. 아니에요. 이건 대표성을 띠고 있는 거예요. 이게 전부는 아니에요. 고린도전서 12장 28절을 한번 찾아보십시오. 고린도전서 12장 28절. 시작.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여기에도 보면 사도, 선지자, 교사, 능력 행함, 치유, 도움, 다스림, 방언의 은사가 이렇게 나오고 있죠. 또 로마서 12장 6절부터 8절에 보면 은사가 나옵니다. 로마서 12장 6절부터 8절 찾아보십시오. 로마서 12장 6절부터 8절입니다. 로마서 12장 6절부터 8절, 신약성경 256쪽 로마서 12장 6절부터 8절입니다. 256페이지. 로마서 12장 6절부터 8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여기 보면 예언의 은사, 섬기는 은사, 가르치는 은사, 위로하는 은사, 구제의 은사, 기도, 지도하는 은사, 긍휼의 은사가 또 나오고 있습니다. 또 은사가 나오는 것이 에베소서 4장 11절입니다. 에베소서 4장 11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신약성경 312쪽 에베소서 4장 11절. 311쪽 에베소서 4장 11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여기에도 보면 사도, 선지자, 복음 전함, 목사, 교사가 이렇게 등장하죠. 성경에서 이렇게 다양한 은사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런데 사람마다 몇 가지 은사를 겸해가지고 받을 수도 있고 한 가지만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성령이 주시는 그 은사를 여러 가지를 겸해가지고 받을 수도 있고 한 가지만 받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은사는 다양하기 때문에 내가 받은 은사만 소중하고 다른 사람이 받은 은사는 무시해서는 안 된다, 그 말입니다. 모든 은사는 하나님께서 은혜의 선물로 주신 것이기 때문에 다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그 말은 성령의 은사는 다양하지만 통일성을 이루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예수님을 중심으로 모두가 다양한 그 은사가 예수님 중심으로 통일성을 이루는 것, 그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4절부터 6절에 설명을 하고 있죠. 고린도전서 12장 4절부터 6절을 한번 보십시오. 여러 가지 은사가 있지만 그 은사가 통일성을 이루어야 되는 이유를 설명을 합니다. 고린도전서 12장 4절부터 6절 시작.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은사가 다양해도 성령은 같고, 왜? 같은 성령 안에서 다양한 은사가 나온 거예요. 섬기는 직분은 다양하지만 그 직분은 주님이 같은 것이기 때문에, 같은 주님으로부터 나온 것이기 때문에 하나를 이루어야 돼요. 일하는 것은 여러 가지이지만 모든 사람 속에서 모든 일을 하시는 분은 같은 하나님이셔요. 그러니까 다양성 속에서도 통일성을 이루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은사를 주시고 다양한 은사들이 나타났을 때 그 다양한 은사 속에서도 통일성을 이루는 것, 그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셋째, 성령의 은사를 주신 목적을 알아야 돼요. 그러면 왜 성령의 은사를 우리에게 주셨을까 하는 것입니다.
11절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1절 시작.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내가 어떤 은사를 받고 싶다고 해서 내가 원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에게는 이런 은사, 어떤 사람에게는 저런 은사를 주신 것은 성령께서 자신이 원하는 대로 각 사람에게 은사와 능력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가끔 가다가 특별하게 내가 원해가지고 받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정말 내가 막 사모해가지고 받는 은사도 있기는 하지만 대부분의 은사는 성령님께서 원하는 대로 주시는 거예요. 조금 쉽게 표현을 해보면 성령님께서 나를 보내셨을 때 나에게 가장 적절한 은사를 주셨고 또 내가 원하지 않았지만 나에게 어떤 그 은사를 주셨을 때는 그 은사를 활용하기 원하셔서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가지 의미죠. 하나는 내 의지하고는 상관이 없지만 성령님이 나에게 어떤 은사를 주셨을 때는 그 은사를 활용하라는 거예요. 또 하나는 성령님께서 나를 보시고 나에게 가장 적절한 은사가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하시고 난 다음에 나에게 가장 적절한 은사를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건 내가 원하는 것하고 상관없어요. 성령이 필요에 따라서 각자에게 은사와 능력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은사를 은혜의 선물로 받은 사람은 오늘 7절에서 그 은사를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설명을 합니다. 이게 은사를 주신 목적이죠. 12장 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에 유익하게 라고 하는 말은 다른 의미로 공동의 이익, 교회 전체의 유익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 성령의 은사를 주신 이유가 뭐냐? 성령을 받은 사람은 그 성령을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느냐? 교회 공동체 전체의 공동의 유익을 위해서 활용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성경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에베소서 4장 12절입니다. 에베소서 4장 12절.
신약성경 312쪽 에베소서 4장 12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앞에 11절에 성령의 은사를 설명하고 난 다음에 12절에 이 은사를 주신 이유가 뭐냐? 성령께서 각 사람에게 성령의 은사를 주신 이유는 그 은사를 활용해 가지고 교회 전체의 유익과 또 성도들을 섬기고 또 서로 섬김으로 인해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더욱 강하게 세워나가고 성장하도록 하기 위해서 성령의 은사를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는 은사가 정말 다양했습니다. 봉사에 있어서도 다양하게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고린도 교회는 분란이 일어나고 혼란 가운데 빠지게 된 것은 자기에게 주어진 은사만 최고의 은사라고 하는 자기 만족과 더불어서 다른 사람들의 은사는 멸시하는 태도를 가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은사만 성령이 나에게 주신 최고의 은사고 다른 사람들의 은사는 다 무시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자랑만 나오는 거예요. 성령이 은사를 주신 이유가 뭐라고 그랬죠? 교회 공동체 전체의 유익을 위해서 주셨다고 그랬어요. 서로 섬기라고 주셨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자기 자랑을 위한 도구가 되어버리니까 은사가 다 잘못 사용된 거죠. 그런 결과가 결국은 교회 안에 분란이 일어나게 되어진 것입니다. 결국 공동체의 유익과 성도들을 섬기는 일에 사용돼야 될 은사를 잘못 활용하다 보니까 자기 우월감에 빠진 도구로 전락해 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런 은사 받았네, 저런 은사 받았네, 너는 은사 몇 개 받았냐 그러면서 막 자기 자랑과 자기 우월감에 빠져가지고 교회 안에서도 그래가지고 은사 많이 받은 사람, 그 다음에 뭐 몇 개 받은 사람 이렇게 막 차등을 두고 자기 우월감과 자기 만족감에 빠져가지고 그렇게 생활을 한 거예요. 그게 바로 고린도 교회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은혜의 선물인 성령의 은사를 주신 이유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그 은사 활용을 통해서 주님의 몸인 교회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 사용해야 됩니다.
만약에 성령께서 내게 주신 은사 활용이 교회 공동체에 유익이 되지 못한다면 그것은 절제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은사로 성도를 섬기는 일에 활용을 해야 됩니다. 절대로 자기 자랑을 위한 도구가 된다든지 자기 우월감을 위한 도구로 사용되어서는 안 됩니다. 성령의 은사는 선물로 주신 것이기 때문에 잘못 활용하면 결국은 그 잘못 활용한 것에 대해서 징계를 받게 되고 또 필요하다면 성령님은 그 은사를 가져가시기도 합니다. 한 번 주어지면 그 은사가 그냥 죽을 때까지 있는 건 아니에요. 또 없는 것도 주시기도 하시고, 왜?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성령이 각 사람에게 필요한 대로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 받은 성령의 은사는 내가 받았으니까 그냥 죽을 때까지 있다. 아니에요. 그걸 활용하지 않으면 주었다가도 사라지기도 하고, 또 그걸 잘 활용하면 또 다른 은사도 주시기도 하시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은사, 성령의 은사가 있다고 하면 그 은사를 가지고 교회 공동체의 유익과 서로를 섬기는 일에 귀하게 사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의 은사를 내게 주셨을 때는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내게 주신 성령의 은사가 무엇인지를 발견을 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성령의 은사가 뭘까? 그걸 발견하는 작업이 필요해요. 아직까지도 나에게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뭔지도 모른다고 하면 그걸 지금 빨리 여러분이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은사를 주셨을까? 그걸 발견해야 되고, 그리고 그 주신 은사를 이제 활용을 해서 개발을 해야 하는 거예요. 자꾸 활용을 하는 거죠. 나에게 찬양의 은사를 주셨으면 나는 막 찬양을 하면 너무나 기쁘고 즐겁고 찬양하면 너무나 막 그냥 막 천국을 사는 듯한 기분이야. 그리고 막 찬양을 하면 너무나 좋아. 너무나 막 감격이 되고 막 내 속에서 너무나 기쁨에 막 샘이 막 솟아나. 그럼 그건 하나님이 주신 찬양의 은사예요. 그러면 그 은사를 가지고 마음껏 찬양을 막 하세요. 활용을 하세요. 개발하시고 하세요. 그렇게 해가지고 그 은사를 사용해서 공동체에 유익이 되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도구가 된다면 그 은사는 정말 잘 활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먼저 나에게 주신 은사가 무엇일까? 내게 주신 은사를 발견하고 그 다음에 그 은사를 개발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은사를 활용을 해서 후에는 그 은사 활용에 대한 평가의 과정을 거쳐야 돼요.
그래서 그 평가를 해봤더니 그것이 공동체에 유익이 되지 못한다든지 성도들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이 문제가 된다면 그거는 잘못된 활용이에요. 그건 절제를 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은혜의 선물로 주신 성령의 은사를 통해서 나 자신도 신앙의 기쁨을 누리고 교회 공동체에도 유익이 되고 성도를 섬기고 세워주는 일을 감당하는 은사 활용이 넘쳐날 때 그 은사가 제대로 된 성령의 은사 활용이고 그 은사를 통해서 교회 공동체는 더욱더 아름답게 성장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름답게 활용되어지고 교회 공동체를 세워주고 성도를 섬기는 그런 성령의 은사, 은혜의 선물을 마음껏 누리는 우리 교회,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